자, 다음 사연 들어볼게요. 오빠가 돈을 훔쳐갔는데요. 며칠 뒤에 제가 현금이 필요해서요. 3천만 원을 찾아서 집에 장롱에 넣어놨거든요. 근데 그 돈이 사라진 거예요. 전 범인을 바로 알았죠. 오빠! 오빠가 내 돈 가져갔지?
아이, 그거 뭐 잠깐만 쓰고 줄게. 내가 돈이 좀 급하게 필요해서 그래.
아, 자꾸 이러면 진짜 경찰에 신고한다.
예, 하세요. 나는 가족이라도 처벌 안 받는다고 얼마든지 신고하세요.
네, 와, 제가 또 이 변호사들을 오래 진행하지 않았겠습니까? 가족 간의 재산 범죄는 처벌 대상이 아니다. 친족상도례.
어휴, 이게 무슨 시험 보시는 줄 알았어요.
맞습니까? 듣는 순간 바로 알았어.
<laughs> 야, 고대 로마법에 이런 법언이 있어요. 법은 문지방을 넘지 않는다.
맞아요.
아니, 무슨 말이냐면 친족 간에는 재산을 공동으로 관리하는 것으로 보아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국가가 이 친족 간의 이런 돈 문제에는 개입하지 않겠다, 이런 취지에서 도입이 된 제도예요.
네. 아하. 그렇죠. 아니, 근데 이 친족상도례, 그럼 오빠 말이 맞는 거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맞아야 될까요?
네.
이게 언제까지는 이제 만고불변의 진리는 아니라는 거예요. 그렇죠? 이 헌법재판소에서 이 부분을 이거 위헌적이다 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, 이번에.
아.
그래서 법원 등 지금 국가기관의 친족상도례 조항의 어떤 적용을 바로 중지시켰죠.
그러면 가족끼리 재산 범죄가 있어도 처벌을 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가 된 거예요.
그래서 헌법재판소 판결에 따라서 오는 12월 31일까지 국회가 입법을 해야 됩니다.
예. 네. 내놔요, 빨리.
아유, 잠깐만.
3천만 원. 오빠, 3천만 원 빨리 내놔.
아, 신고해, 신고. 법대로 해, 법대로.
처벌 대상이야.
철컹철컹.
<laughs> 아, 이제 대상이 될 수 있군요.
<laughs> 그쵸. 예.
알겠습니다. 가족이라는 이유로 재산범죄 일으키는 것 이제 처벌받습니다.